네, 심화 코칭 과목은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심화된 이제 코칭의 이론과 실습을 다룹니다. 심화가 있다면 기본도 있었겠죠. 그래서 기본은 이제 코칭 핵심 역량 1, 그리고 코칭 실습 이런 데서 좀 다룬다고 하면은, 심화 코칭 과목은 좀 더 이제 심화된 이론적 기초를 다뤄요. 그래서 뭐 코칭 그 자체를 배우는 것도 있지만 코칭은 결국 인간의 어떤 성장과 발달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그 근거가 되는 이론들, 그래서 심리학적인 이론들, 뭐 인본주의 심리학이라든지 긍정주의 심리학도 배우고, 또 성인 발달 이론에서 또 나오는 것도 배우고, 또 변화 이론들, 그리고 강점 기반 개발 이론들, 코칭 supervision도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코칭을 이제 저도 가르치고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이론을 너무 초반에 이제 우리가 배우면은 많이 알 것 같지만은 이게 이제 적용해보고 실습을 해가면서 또 그 의미가 다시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코칭의 이론과 실습이 뭐랄까요, 변증법적으로 배우고 또 그것을 실습해보고 또 그것을 다시 개념화하는 이런 것들이 계속 일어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심화 코칭은 그 중에서도 좀 더 이론적 기초와 또 실습, 그 다음에 변화 이론에 초점을 좀 맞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좋은 코치가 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냐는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는 위치예요. 그래서 저도 많이 생각을 해보는데요. 물론 코칭을 제대로 훈련을 받고 배우는 것이 이제 필수입니다. 그리고 또 이거를 실제로 이제 많이 해보는 것도 필요한데요. 그것 못지않게 저는 그 자기 자신이 계속 배우는 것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코칭에서 배우는 거를 남을 코칭하려고 하기에 앞서서 나 자신의 셀프 코칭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계속 배우고 또 발전해 나가는 그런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면에서 이제 좋은 코치란 평생 학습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코치님들이 내가 배움을 멈추면은 코칭의 효과성이 떨어진다라는 거를 아마 의식적, 무의식적으로 많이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에서 영감을 받고, 깨달음이 있고, 또 뭔가 새로운 걸 배우고 하는 그런 반짝거리는 순간들이 있을 때 우리가 활력도 가지고 남을 코칭할 때도 더 뭐랄까 프레시하게 그런 코칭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도 뭐 코칭 교육을 많이 받았고 뭐 하게 되고 많은 걸 했지만 아직도 저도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코치가 되기 위해서는 계속 배워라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국민대학교 리더십과 코칭 전공을 제가 꼭 추천드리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 우선 첫째는 일반적인 무슨 코칭 institute에서 배우는 것보다 훨씬 이제 이론적 배경과 또 학문적 깊이를 또 가지실 수가 있고, 또 코칭만이 아니라 리더십과 그다음에 조직 개발에 대한 조직 행동론에 대한 것들을 많이 다룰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종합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이유고, 또 두 번째는 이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대학원생들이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동료들, 그런 그 교수님들하고의 그 교류 속에서 우리가 그 관계 속에서 성장한다 그러잖아요. 관계 속에서 성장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실제로 들어보면은 뭐 기업에서 임원하셨던 분도 오셔서 이렇게 젊은 친구들하고 같이 교류하는 것이 정말 많이 성장에 도움이 됐다. 또 어떤 분은 프리랜서로 일하다가 우리 대학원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팀워크와 모든 것들을 협업하는 데서 많은 도움이 됐다라고 얘기하고 계시고, 또 실제로 많은 코칭을 하고 또 받고 하기 때문에 다른 전공에서나 다른 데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인간적인 유대감, 결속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우리 국민대 리더십 코칭 과정을 권해드리고요. 또 마지막 한 가지 더 한다면은 졸업생들이 졸업으로 끝나질 않습니다. 제가 아까 평생 학습 직업이라고 말씀드린 대로 졸업하고도 KCN이나 콜라 같은 공동의 학습 커뮤니티를 가지고 계속 끊임없이 공부하고 교류하고 또 서로가 성장하는 것을 지원하는 아주 좋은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국민대학교 리더십과 코칭 MBA를 권하는 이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